네, 한국다중뉴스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순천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순천시장 예비후보 허석입니다. 이제 선거운동 시작한 지 이제 한 달 남짓 됐는데요. 정말 지난한 과정이었습니다. 여덟 명이 시작해서 네 명으로 다시 두 명으로 압축되는 과정이 정말 피를 말리는 과정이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바로 저를 지지해준 순천 시민 여러분의 덕분이고요. 어, 보이지 않는 곳에서 저를 허석을 지지해준 분들 정말 이 자리를 빌어서 고맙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 순천의 미래를 위해서 허석을 선택해준 여러분 정말 고맙습니다. 앞으로도 변함없는 지지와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근데 저는 순천에서 태어나서 대학 다닐 때를 제외하고는 지금 순천에 살고 있는 순천 토박이입니다. 순천 구석구석 그 누구보다 사랑하고 제 가족들 모두가 순천에 살고 있습니다. 순천에 대한 애정이 저만큼 큰 사람이 과연 있을 수 있겠습니까? 아, 저는 이미 순천시장을 사 년을 했습니다. 경험만큼 소중한 자산이 없을 것입니다. 이제 저는 유월 일일 선거가 끝나면 유월 이일부터 아무런 분석 없이 바로 업무를 개시할 수 있습니다. 아, 사 년을 온전히 순천시를 위해서, 시민을 위해서 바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중단 없는 시정 발전을 위해서는 한번 해본 허석이가 재선시장이 되어서 더 강력한 힘을 발휘하는 것이 순천의 미래에 도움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시민 여러분, 제가 재선되는데 꼭 힘을 보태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저는 민선 칠 기 공약 이행률이 구십칠 퍼센트를 넘었습니다. 남북관계 때문에 남북 순천 교류 정도가 좀 빠진 것이죠. 거의 백 퍼센트 달성했습니다. 제가 순천 대개조 프로젝트부터 민선 팔 기 공약으로 내세운 것, 누가 공약을 잘 이행할 수 있겠습니까? 민선 팔 기 공약도 잘 다듬어서 순천 시민 여러분과 함께 백 퍼센트에 가까운 이행률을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네, 순천이 낳고 순천이 키운 순천의 인물 저 허석입니다. 순천 시민 여러분, 순천의 자존심을 지킬 수 있게 제가 벌려놓은 일을 마무리할 수 있게 기회를 주십시오. 오월 사일 권리당원 투표, 오월 오일 시민 여론조사는 지난번 했던 사월 이십팔일과 사월 이십구일 똑같은 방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이때 시민 여러분 반드시 순천의 미래를 위해서, 중단 없는 발전을 위해서 순천 토박이, 순천의 자존심을 지킬 수 있는 저 허석을 꼭 선택해 주시고요. 아, 여러분의 한 표만 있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 주변 가족과 지인들에게 반드시 허석을 찍어야만 순천의 자존심을 지킬 수 있다. 이 점을 꼭 말씀해 주시면 정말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